왜냐면 집에 속눈썹이 되게 많아요. 왜냐면 테무에서 샀거든. <laughs> 테무에 노글루는 아닌데 가닥가닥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 속눈썹이 있어요. 너무 좋은 거야. 막 샀지. 집에 되게 많아요. 자, 난 진짜 그 노글루 속눈썹이 진짜 혁명적이었어. 진짜 내가 돈만 많았으면 나는 노글루 속눈썹만 썼을 거야. 매일매일. 그리고 부분 뷰러. 뷰러가 웬만해서 1대1 맞춤 제작 그런 뷰러가 없겠지만 그런 뷰러가 아닌 이상 완벽하게 제 속눈썹을 다 올릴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부분 뷰러가 정말 너무 좋다는 말씀. 어느 정도 이렇게 올려줬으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생겼는데 오늘은 뒤에가 제일 길 거니까 가운데는 10으로 시작할게요. 좀 굵어. 11, 19 이렇게 붙여줬어요. 불고데를 해줄 건데 불고데 하기 전에 이 미샤 노 리터치 보정 카라 투명이에요. 살짝 붙여줘. 이거를 끝에를 뽑아요. 이런 느낌. 놀랍게도 배터리 이슈가 또 찾아왔어요. 이놈의 배터리를 어떡하면 좋아? 충전을 다 하고 왔어요. 양쪽 다 사이에 속눈썹 붙여놨어요. 그러면 빼먹을 수 없는 언더 속눈썹 찝어줄게요. 제가 실수했네, 이거를. 속눈썹 붙이기 전에 원래 언더 마스카라 먼저 뷰러를 해줘야 되는데 잘못하면 떼지거든요? 몰라, 언더는 대충 찝을래. 마스카라 끝! 해주고 이게 제가 지금 블러셔를 되게 진하게 한 건데 제가 카메라를 켤 때마다 느끼는 건데 왜 아이돌이나 그런 분들이 블러셔를 진하게 하는지 알 것 같은 게 조명에 다 날아가요. 그잖아요? 보여요? 이거보다 더 진해요, 원래. 이런 느낌? 아! 그로워스 스프레이 저번에 아무리 해도 좀 떡진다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머리가 있잖아요? 그러면 펄이 섞이죠? 이렇게 멀리서 머리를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만져줘요. 아우 진짜 향이 너무 좋아. 난 진짜 듀로즈보다 이거 뭐야 이거 이름이. 트루미가 진짜 향이 레전드예요. 탱글탱글해 보이죠? 차이가 보여요? 여기는 부시시한데 여기가 탱글탱글해 보이죠? 이렇게 뻗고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끝입니다.